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평택호 주변에 있는 둠벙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도두리에 있고요. 평택호 도두리 미군기지 앞에 있는 둠벙입니다. 이곳은 평택호와 연결되어 있어서 만수가 되면 평택호 붕어들이 올라오고요. 이곳 부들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란기철 이곳 4자급 붕어도 나오고, 굉장히 아기자기한 곳이에요. 8치 9치 붕어 곧잘 나오는 곳입니다. 차문 열고 낚시 가능하고요. 상당히 편한 곳이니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속도로에서 지금 신대리 쪽으로 나오시면 이 도두리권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좀 둠벙 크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만수가 되면 이 평택호와 연결이 됩니다. 평택호 연결이 되고 만수시 평택호 고기들이 일로 올라오는 구조고요. 이곳은 배서들도 많이 찾고 붕어 낚시하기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규모는 보시다시피 뭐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규모고요. 이곳은 차문 열고 낚시가 가능합니다. 한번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부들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그물이 꽤 많습니다. 그물이 많다는 얘기는 여기 물고기가 많다는 소리고요. 그만큼 여기 상당히 알찬 곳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하는 곳이고요. 차문 열고 낚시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길로 따라 들어가실 수 있고요. 외길입니다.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셔야 되고요. 포인트 이제 계속 올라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녁이 늦었는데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미군 기지입니다. 미군 기지라 상당히 여기 외면받던 곳이고요. 아이고, 여기 좀 쓰레기가 있네요. 이러면은 낚금 먹습니다. 정말 쓰레기 버리지 않도록 하고요. 오늘은 좀 쓰레기가 많아서 제가 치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굉장히 빽빽합니다. 빽빽하죠? 부들이 상당히 빽빽하고 그림이 상당히 이쁜 곳입니다. 그리고 평택호에서 몇 안 되는 차문 열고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대물낚시, 수초 대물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차문 열고 낚시하실 분들 도두리권 둠벙 정말 추천드립니다. 옆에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차 거의 안 다니시고요. 저녁 때 조용히 하실 분들 여기서 차문 열고 앞에 저 부들 보이시죠? 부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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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공략하시면 아주 재미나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포인트 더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닭발다리로 공략한 포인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닭발 포인트도 지금 뭐 개척을 하셔도 되고요. 구멍 뚫으면 다 물입니다. 이 안에 물이니까요. 이거 뭐 상당히 재미난 곳입니다. 여기도 지금 뭐 뽕치기 하셨던 것 같네요. 요렇게 뚫린 거 보이시죠? 일자로 요렇게 일자로 뚫려 갖고 지금 낚시한 흔적이 있고요. 저 위쪽 올라가면 또 이게 확 뚫린 곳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위쪽에서 저는 낚시를 즐기곤 했는데요.
뭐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이런 뽕치기 좋아하시는 분들 차문 열고 지나가시다가 여기서 뽕치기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포인트 좋죠? 저 사이사이, 요 사이사이 여기 공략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두리권 둠벙, 저 앞에 보이는 개활지 뻥 뚫어져 있습니다. 저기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곳이고요. 저 토끼굴을 따라 이렇게 한 바퀴 삥 돌 수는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길, 저 끝에 가서 막혀 있습니다. 진입하시면 무조건 백으로 나오셔야 되고요. 굉장히 좁은 곳이니까요. 뭐 모임 하실 분들 이쪽으로 다 들어가서 제일 안쪽에 들어가시면 그곳에서 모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거 포인트 작업 참 이쁘게 되어 있죠? 이곳에서 저 장대로 저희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좋아 보입니다. 이 도두리권 이 포인트는 평택호에서 몇 개 안 되는 부들밭 닭발 포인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부들밭 닭발 포인트 공략하실 분들 이곳 도두리권 둠벙 추천드리고요. 이곳 보시다시피 저 그물도 있죠? 저 앞에 그물입니다. 그물이 꽤 있습니다. 그 얘기는 이곳 자원 정말 많습니다. 자원도 많고 4자급 덩어리도 나오고 하니까요. 이곳 대물낚시 하실 분들 여기 한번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곳 막힌 길이니까 저 앞에 지금 도로가 저 끝에서 끝납니다. 저 끝에서 지금 요 보이는 거 저 앞에 집까지 이게 둠벙 규모 전부 다고요. 여기 고기들은 뭐 자생 고기도 있지만 만수시 평택호에서 올라오는 대물붕어가 서식한다는 점 그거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평택호 도두리권 둠벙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이곳은 뭐 미군기지 앞쪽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뭐 루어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고속도로 바로 옆이니까 진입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뒤편 길 잘 뚫려 있죠? 진입하기 좋으니까요. 이곳 뭐 대물낚시 하실 분들 한 번쯤 출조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쓰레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변 쓰레기 꼭 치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